낭만의 계절, 인산 조선집. 낭송 시인 홍창미. 하늘에는 새털구름 떠가고 추녀 끝에 살던 제비 가족들은 빈 집만 남겨놓고 강남으로 떠났습니다. 강에서 놀던 은어들은 은비니를 파닥이며 떼를 지어 한가로이 바다로 내려가는 이 낭만의 계절에 저도 어디론가 지망도 없이 무작정 떠나고 싶습니다. 산야는 오색 단풍, 들녘엔 황금물결 일렁이고 길섭엔 코스모스들이 살랑살랑 춤추며 고추 잠자리를 유혹합니다. 갈대와 억새풀이 나부끼는 강변 올레길을 사랑하는 그님과 어깨를 나란히 한없이 한없이 정겨이 거닐고 싶습니다.